외곽에서.
네, 박진철 선수가 다른 능력에 비해서 볼을 킵하거나 마무리하는 능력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거든요.
자, 권혁준.
그렇죠. 권혁준 선수도 경희대학교의 키 플레이어죠. 네.
네, 참 에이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오늘 그렇죠. 권혁준 선수가 오늘 얼마큼 활약을 하느냐에 따라서 경희대의 마지막 성적이 갈릴 수도 있습니다.
자,
예, 그런 바탕이 되고 있죠.
그렇습니다. 권혁준,
그렇죠.
박세원.
네.
자, 김동준에게 shot clock 3초 남았습니다.
그렇죠. 네.
바운드 패스, 여기서 reverse layup.
자, 이 부분들이 이제 경희대가 갖고 있는 장점이죠. 김동준의 어떤 돌파력, 그리고 권혁준 선수의 어떤 센스가 결합된 커팅이 만들어낸 또 아주 이쁜 장면이었습니다. 네.
네.
네, 수비 조직력. 그러니까 지금 경희대 수비가 뭐 어설퍼서 이런 장면이 나오는 건 아니고요.
네.
중앙대학교의 공격의 어떤 패턴들이 상당히 잘 먹히고 있는 거죠. 네.
자, 권혁준의 driving 레이업
그렇죠. 뭐 권혁준 선수의 장기죠. 네.
먼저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뭐 결국 농구는 뭐 선수가 하는 거지 감독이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자, 권혁준 외곽으로 뺐습니다.
네.
박세원. 권혁준의 돌파!
아, 네.
바스켓 카운트.
아, 그렇죠. 아, 권혁준 선수 역시, 네. 좀 재미없는 얘기지만 심장으로 하는 농구의 또 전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경희대 에이스.
그렇죠. 좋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쉽게도 1점 차 역전을 내주는 아쉬운 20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양팀 통틀어서 석점은 하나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최재화 선수였고요.
네.
아, 지금 권혁준의 미들 레인지.
네. 그렇죠. 네. 권혁준의 저런 득점들, 예, 어떤 미들 레인지 득점이나 혹은 돌파한 득점들이 나와야 경희대는 좀 더 공격을 좀 수월하게 풀어갈 수 있겠죠.
네.
한테.
자, 이기준 반대편 길게.
네. 저 커팅을 하죠. 아, 좋았죠?
박진혁의 바운드 패스.
네.
혼전 상황에서 경희대가 볼을 끊어냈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 네. 좀 읽혔습니다. 반박자 빨리.
김준환, 네, TV 들어갑니다.
아, 네.
권혁준.
근데 어쨌든 박진철 선수가 지금 순식간에 블락슛을 지금 3개를 했죠.
네.
네. 그렇죠.
김동준이 MVP인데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좀, 네.
자, 석점. 튀어 올랐습니다. 리바운드 싸움 김동준이 따냅니다.
패스해야죠. 패스해야죠. 패스해야죠.
김동준, 권혁준!
네. 아하.
여기서 수비 파울. 문상욱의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이번에 뭐, 그렇죠.
보였는데요. 문상욱 선수가 심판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이렇게. 네. 그렇죠. 네.
권혁준, 네.
이런 5점 차가 되면 10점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죠. 네.
자, 페이크 한번 주고 다시 top으로 권혁준 높은 패스 박찬호 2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현재 자, 패스 끊어내는 권혁준 경희대 속공 outnumber입니다. 내주고 레이업 2점 그리고 바스켓 카운트. 이용우 던졌습니다. 정확하지 않습니다. 빠른 속공 김준환 골 밑에서 레이업 2점. 그렇죠. 자, 도와주러 와줘야 됩니다. 주현우 다시 정민수 shot clock 6초 5초 던졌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잡아내는 권혁준.
빠른 공격 outnumber 2대1 상황 내주고 레이업 2점. 잡아내는 건국대학교 다시 반대편 석점. 자, 정확하지 않습니다. 공격 리바운드 끝에 석점을 두 번을 시도해봤는데 정확하지 않았고 권혁준이 베이스라인 점퍼를 성공시켰습니다. 성공시켰고 자, pressing을 걸었고요. 여의치 않았습니다. 미드레인지 점퍼 먼 거리 들어가지 않았고 권혁준이 골밑에서 득점.
권혁준 선수가 언제 골밑에 들어와서 리바운드를 잡아주네요.
슈팅을 던지고 달려가서 스틸을 하더라고요, 조금 전에. <laughs> 네.
그러니까요.
top에서 권혁준, 정민혁. 자, shot clock 6초, 5초, 권혁준의 돌파 그리고 득점. 필요할 때 터트려주는 에이스 권혁준입니다.
그렇죠. 지금도 그렇죠.
있잖아요.
박세훈 선수는 한 2, 3주 못 나올 걸로 보이는데 또 회복 속도가 좀 빠르면 더 빨리 복귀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네. 권혁준 라인 타고 들어갑니다. 이사성, 이사성 몸으로 이겨냅니다. 이사성 득점.
네, 지금은 박찬호 선수입니다.
top으로 자, 2점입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정민혁의 슈팅 불발 그리고 권혁준이 단 한 번의 패스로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선에서 패스가 경희대 선수 손에 걸리면서 속공을 내줬는데 지금 반대상을 만들어줬죠.
그렇습니다. 권혁준의 돌파, 권혁준의 돌파 직접 올라갑니다. 자, 지금은 조금 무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뭐 물론 이제 지금 돌파에 걸리는 패스, 여기에 돌파를 했지만 돌파가 마무리되지 않는 모습. 그런 게
자유투 2구.
권혁준 선수가 지난해 대학농구리그에서 자유투 성공률은 70.3%였었습니다.
권혁준의 이름값에 걸맞지는 않은 성공률입니다.
네.
최진광, 주현우의 스크린, 최진광 외곽 빼줍니다. 던졌습니다. 두 점슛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따내는 권혁준 빠르게 올라갑니다. outnumber 상황 권혁준 빼주고 그대로 레이업 2점. 정민혁. 결국 권혁준에게 자유투가 주어졌습니다.
지금은 테크니컬 파울, 완벽한 속기가 났고,
아, 이영우의 오늘 경기 두 번째 석점포가 터졌습니다.
뭐 오늘 경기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 경기에서 살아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슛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나 권혁준이 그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습니다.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거 보여주고 있는 거죠.
네, 홈 2연승 중이거든요. 그러나 빠른 속공 그리고 바스켓 카운트 얻어내고 있는 경희대학교입니다.
아하.